다음 중 표준 발음이 아닌 것은 그랬네요. 입 앞에 부엌을, 키읔을, 한비차. 여러분도 뭐가 표준 발음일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연음 관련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단어가 있어요. 옷, 을 있고요. 그리고 옷, 안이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요 초성에 있는 이응은 없는 이응이에요. 요거 비어 있습니다. 그냥 그냥 비워놓으면 이상하니까 형식적으로 받쳐 적어놓은 게 이응이에요. 그럼 여기 비어 있으니까 시옷이 올라가면 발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오, 슬로 발음되겠죠. 이렇게 앞에 자음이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 요거를 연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럼 얘도 연음이 되면 사실 오, 산이 돼야 되겠죠? 근데 오산으로 발음 안 되고 뭐라고 발음되냐? 오, 단으로 발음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시옷이 그냥 연음되는 게 아니라 일단 얘가 발음을 해보면 디귿, 요 시옷은 디귿으로 발음이 나거든요. 요 디귿으로 바뀐 다음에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유가 뭐냐면요. 요 안과 을의 차이였습니다. 요 안은요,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안, 안과 밖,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애를 우리는 어려운 말로 실질 형태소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을은 의미가 없어요. 을, 을 자체는 의미 없잖아요. 그럼 얘는 뭐 하는 애냐면 문법, 법칙, 형식, 격식 이런 거 맞춰주려고 우리나라 문장에서 쓰이는 애거든요. 이런 걸 형식, 형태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말이 자음으로 끝났죠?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요 이응 없는 거니까 요거 모음으로 시작하는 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입니다. 앞말이 자음으로 끝났을 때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오면 앞말의 받침을 이렇게 걍 올립니다. 요거는 연음이고요. 뒤에 앞말이 자음으로 끝났지만 요 뒤에가 모음으로는 시작하지만 의미로 쓰이는 실질 형태소가 오면 앞말의 받침을 그냥 못 올려요. 그냥 못 올리고 일단 발음했을 때 나는 발음 요걸로 바꾼 다음에 올리게 됩니다. 요걸 좀 어려운 말로 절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되셨어요? 요거 포인트 한번 잡아보시고요. 그러면 우리 자음 이름이 있어요. 얘 이름이 뭘까요? 지, 으시에요. 이렇게 수업을 하다 보면 이런 거 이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얘는 뭘까요? 키, 역으로 알고 계신 분이 있는데 키, 윽 이런 식이에요. 이게 짝이 맞죠? 이렇게. 그럼 어쨌든 얘는 지읒입니다. 지읒. 그랬을 때 여기다가 이를 붙여볼게요. 그러면 요 이 딱 봐도 의미가 없죠. 우리가 앞에서 배운 형식 형태소라는 녀석이거든요. 그러면 아까 뭐 하기로 했어요? 단순히 요거를 그냥 올리기로 했죠? 그럼 어떻게 돼야 되냐? 지으, 지로 발음돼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다가 을을 붙였다. 그러면 지으, 질로 발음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 현실 발음은 사실 지으지, 지으질이 아니라 뭐죠? 지으, 시, 지으, 슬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자음 이름에 한해서 요런 자음 이름 있죠? 요런 자음 이름에 한해서 우리 현실 발음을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얘가 표준 발음이 아니라 얘가 표준 발음이에요. 그러면 자음들 중에서 특별히 현실 발음을 인정해 주는 그런 자음 시리즈들이 뭐냐면 바로 요게요. 요거, 요거, 요거. 그런데 어 뭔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요 순서에 안 맞죠? 왜 그러냐면 제가 암기하기 좋게끔 순서를 재배열해 놨거든요. 대장, 축하 파티. 그럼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즐겁죠? 크크크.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귿, 지읒, 치읒, 히읗, 피읍, 티읒, 키읔 이렇게 대장 축하 파티 크크크. 얘네들이 예외적으로 이렇게 현실 발음을 인정해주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입 앞에 그때 그냥 막 발음해보지 마시고요. 논리를 적용하셔야 돼요. 요 앞, 이거 모음, 이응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아, 모음으로 시작하는 애입니다. 그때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만 따져보시면 돼요. 앞, 앞, 뒤 의미 있는 애죠? 그럼 피읍을 그냥 못 올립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발음해 보라니까요. 발음해 보면 입으로, 비읍으로 발음 나죠? 그러니까 그 비읍이 넘어가니까 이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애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이응이니까 없는 거죠? 요 애로 모음으로 시작하는 애예요. 그럴 때 애 어때요? 어떤 의미는 없죠. 그러니까 피읍을 그냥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바 폐가 된다. 잘하셨죠? 요거 맞았고요. 그 다음에 부어클, 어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얘는 의미가 없는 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올린다. 부어클 이렇게. 그런데 요거 조심하셔야죠. 얘는 자음 이름입니다. 그래서 원래 법칙상 본다면 강 올려야 돼서 키읔클이 돼야 되는데 강 안 올리고 현실 발음 대장 축하 파티 크크크 여기에 해당하죠. 그래서 키으 클로 표준 발음을 인정합니다. 그 다음에 한빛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불렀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아, 아, 아 여기에 의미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치읓을 그냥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한빛차로 발음하셔야 됩니다. 한비사, 한비다 다 틀린 발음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잊지 마셔야 되죠. 뭐죠? 대장 축하 파티 크크크크크. 요거는 잊지 마세요. 저라고 하겠습니다. 제 축하 파티 크크크.
에듀윌.